감자바위의 진솔한 매물 이야기. 앞에 보이는 부분이 치악산입니다. 치악산. 기가 막힌 치악산인데 뭐 산속에 있는 게 아니고 오늘은 저 원주 행구동입니다. 여기 행구동이면은 외곽도로도 한 삼 분 거리, 그 다음에 뭐 홈플러스도 한 오 킬로미터, 육 킬로미터 밖에 안, 안 걸리고, 원주 분들은 아시겠지만 에스지마트도 이 점 육 킬로미터입니다. 참 전망을 기가 막히게 자랑하는 곳인데, 요 주변에 보면은 그래도 원주에 내놓으라는 분들이 지금 보시면은 주택들 보통 이 층 주택을 많이 짓고 계시는데, 이렇게 해서 아주 정원 이쁜 곳, 그다음 출퇴근도 가능하고, 또 전원주택을 생활하고 싶은데 거리 때문에 못 하시는 분들은 여기다가 추천을 좀 드릴게요. 어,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우리 땅에는 또 주차장도 있는데 이따 확인시켜 드릴게요. 지금 보고 계시는 부분들입니다. 대지 포함해서 약 한 사백사 평, 사백사 평입니다. 넓은 부지죠. 그 다음에 전망이 일품인 그런 주택, 어, 토지와 주택이다 보시면 되겠고, 지금 요 앞에 보셨던 거는, 어, 건축물 대장상 십삼 점 오 평이 돼 있습니다. 십삼 점 오 평. 계단이 있는데 저, 저기 철망 있는 거 그쪽으로도 또 들어올 수가 있으니까 차량은 그런 거는 또 계단을 또 올라와야 된다 뭐 이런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.
여기는 이제 전기도 그렇고, 그 다음에 상수도 다 연결돼 있고, 상수도 들어와 있고, 그 다음에 어, 오수관도 다 아파, 아파 다 들어와 있고, 그냥 말 그대로 집만 지으시면 되는데, 이 땅의 장점을 좀 말씀드릴게요. 저 앞에 우리 저 뒤쪽에 산같이 생긴 거 있잖아요. 저게 지금 제가 보니까 이천이십 년도에 한 백팔십 평 되는데 일억 팔천이에요. 근데 저희가 여기 그 행구동 쪽에 땅을 갖다 최근에도 이렇게 매매하려는 게 백삼십에서 백오십만 원 달러예요. 그러면은 이 땅이 얼마나 좋은 장점을 갖고 있는 땅인지 느끼실 것 같아요. 물론 이제 금액이 사백사 평이다 보니까 좀 부담 가는 것도 있겠지만은, 근데 이거는 말 그대로 기반 시설이 다 돼 있는 상태에서 땅값도 안 되는 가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정확히 말씀드리면은 어, 웬만하면 아시겠지만 저희가 아무거나 찍고 아무거나 촬영하고 어, 아무거나 뭐 영상 올리고 이런 개념은 아닌데 최선을 다하고 있는데, 이거는 정말 땅값도 안 되는 에, 그런 가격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. 앞에 보시면 저 지금 이제 자연석으로 해서 너럭바위가 두 개가 딱 자리 잡고 있고, 그죠? 저 대문은 두 군데가 있습니다. 저 앞에 이 부분하고 그 다음에 계단으로 올라오는 부분하고, 어, 이렇게 보시면 되고, 진짜 멋지고 웅장한 어, 집터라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나머지 한번 볼게요. 혹시 차, 아, 방향은 동남향 방면입니다. 동남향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, 치악산 view, 그 다음에 나머지 기반시설 다 돼 있는 그런 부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 한번 그냥 한번 둘러보겠습니다. 자, 여기 이렇게 조금만 줄여 볼게요. 전체적으로 안 보이니까. 앞쪽으로는 정원수들이 쭉 돼 있고, 집을 짓게 되더라도 요렇게 보시면은 여기는 이제 그 이 소나무들이 두 그루가 딱 그 부부 소나무 같이 딱 서 있는데, 요 부분이 요쪽은 이제 토임입니다. 궤, 저 임야인데 토임, 계획관리예요, 계획관리. 그런 부분은 그냥 건축하는데 문제는 없, 없, 없으니까 크게 뭐, 어, 문제될 건 없으니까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괜찮아요. 자, 여기 보시면은 이쪽으로 저 차량이 들어오시면 돼요. 이쪽에도 이제 주차장이 있는데 우리 건 아니지만은 우리 쪽은 반대쪽에 있습니다. 그 부분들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. 오시게 되면 여기 저 정리를 좀 해 놓으시고 하시게 되면은 기가 막히게 좋은 주택지로 변모를 하지 않느냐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. 자, 저 앞에 보면은 지금 말씀드린 대로 저게 구옥입니다. 구옥. 예전에 구옥. 방, 방 하나, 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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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방 하나, 화장실 하나로 좀 되어 있는 그런 부분 주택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벚꽃 조경이 주변으로 해서 잘 되어 있습니다. 벚꽃.
자, 좌우측으로 뒤쪽으로 해서 전부 자연석과, 어, 자연석하고 해서 나온 돌로 해서 거의 마무리를 한 돌도 있고, 그죠? 앞에, 저 앞에 정면에서 보시면 이런 부분들입니다. 만약에 이제 당분간 와서 그냥 텃밭으로 쓰시겠다 그러면 저 주택에서, 아, 말씀드린 십이 점 몇 평이라 그랬죠? 음, 십삼 점 오 평 요 주택에서 당분간 그냥 사용하시면서 향후에 집을 짓는 걸로 해서, 어, 검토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저기서 저희가 출발을 했죠. 그죠? 그래도 앞면들, 그 다음에 내려가는 주차장 쪽으로 그냥 내려가는 부분들, 저, 저 좌측에 그냥 세워도 되는데, 저 주차장 확인 좀 시켜 드릴게요. 예전에 나무들이 그냥 그대로 살아 있는 것 같아요. 그죠? 어? 언제 이게 이천십 년도에 지금 나온 거로 돼 있더라고요. 이천십 년도. 이렇게 해서 주차장 있는 곳을 또 확인시켜 드리겠습니다. 계단이 몇 개야 이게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세, 열네, 열다, 열여, 열일곱. 차량은 두 대가 다 교차 통행할 수 있는 도로 구조로 돼 있고요. 여기가, 어, 주차 두 대를 세울 수 있는 곳입니다. 두 대. 여기가 주차. 말씀드린 대로 반대쪽으로도 차량 진입이 가능하다는 부분들 다시 한번 강조하겠습니다. 위쪽을 한번 볼게요. 자, 요렇게 보시면 되겠고, 지금 말씀드린 대로 이게 아까 제가 검색을 해봤더니, 어, 이 오 년 전인가 여기 한 백팔십일 평인데 여기에 그, 그 당시에 일억 팔천 거래된 겁니다. 근데 저희가 행구동 그 길카페 쪽으로 가보니까 보통 백삼십만 원, 개발이 안 된 땅들이 백삼십만 원, 뭐 백오십만 원, 백육십만 원씩 달라래요. 근데 거기 위치보다도 여기가 훨씬 더 가깝고, 그 다음에 길 사정도 좋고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요 물건은, 어, 정말 그 좀 와서 좀 이렇게, 에, 주택도 짓고, 어, 더 당분간 주말 주, 저, 주말 농장으로 쓰실 분들한테 좀 추천을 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